옴니시스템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움직임이 뭐 그다지 없는데요. 지금 보시면 거의 수렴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보면 인이어 라인 안쪽으로 이렇게 제가 한번 라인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면 이 월봉이죠. 월봉인데 이때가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 2020년 3월에 웬만한 종목 빠질 때, 그죠? 그리고 빠르게 회복을 하죠. 그 이후로는 이 라인을 회복을 하면서 여기 보시면은 빼곡하게 지지하장을 만들죠. 이렇게. 그래서 먼저 이렇게 보면 저항대를 이렇게 구간을 만들다가 다시 지지 구간을 만들어요. 그러다가 지지 구간 유지를 하다가 수렴을 하다가 이때 코로나 때 잠깐 빠집니다. 그죠? 빠졌다가 빠르게 회복하고 지지하고 지지하고 지지하는데 계속 지지하죠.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은 얘는 이 종목은 이 라인을 굉장히 강하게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방에서 놀던 레벨이 한 단계 높이면서 지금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 이렇게 뭔가 수렴을 하는 모습이죠. 이렇게 수렴을. 그래서 레벨을 한 단계 더 높일 것이냐 아니면 떨굴 것이냐 뭐 이렇게 기로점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옴니시스템이 지금 시장에서는 공감대가 형성되지를 못하고 자꾸 수렴에 대해서 늘어지는 형국입니다. 이런 건 좀 시간이 좀 걸릴 경우가 많죠. 그 다음에 거래량도 계속 줄어나가면서 뭔가가 이렇게 수렴하는 형태가 나오죠. 일봉을 한번 볼게요. 아래 차트의 일봉을 보게 되면 최근에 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저점을 이렇게 높이려고 하는데 지금 멀리서 좀 떨어져 보니까 좀 전에 봤던 것처럼 이 베이스라인이 이렇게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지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뭐 여기를 기준을 삼아서 여기를 이제 벗어나게 되면은 이게 소위 말해서 저항이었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고 지지로 바뀌고 지지로 바뀌고 또 지지하고 또 지지하고 또 지지했잖아요. 계속 지지하는 형태가 나오잖아요. 여기가. 여기를 깬다면 이 지지가 저항으로 바뀔 수 있으니까 이 라인을 기본적으로 삼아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좀 볼 수는 있겠죠. 그죠? 이런 점이 참고가 돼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흐름상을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나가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넘어간 자리. 그럼 어떻게 보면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는 채널 속에서 고점이 이렇게, 그죠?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다가 고점이 낮아졌다가 다시 한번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다가 고점을 낮아지다가 다시 의미 있는 데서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채널을 그리는 상태. 그런데 채널도 그리지만 지지하저항을 형성해서 갔던 이 자리가 의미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여기를 깨지 않는 범위라면 이렇게 계속해서 유지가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기준이 상당히 뚜렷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한번 참고 삼아서 혹시 관심이 있거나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볼 수 있는 여지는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만 지금 뭐 수렴의 끝자락에 놓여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을 걸리면서 움직임이 둔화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어쨌든 옴니시스템은 현재 우상향으로 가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건 사실이고, 2,000원이라고 하는 요 라인, 예, 그죠? 2,000원에서부터 얼마까지냐면 1,850원까지 2,000에서 이 라인을 벗어나면 안 되겠죠. 요런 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